자, 일차식이 되도록 하는 미지수 구하기. 자, 일차식의 형태는 이렇게 생겼어요. 물론 x에 대한 일차식이다. 그냥 일차식이 아니라 어떤 특정 문자에 대해 일차식이다. 그래서 ax 플러스 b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일차 항에, 그러니까 x라는 문자의 일차 항인데 그 x에 대한 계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요거는 상수항이다. 됐죠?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일차 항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a가 영이 되지 않는다. 요게 이제 중요한 어떤 성질이 되겠습니다. 일차식이 되려면은 요 a가, x 앞에 있는 a가 영이 되면 안 된다. 이게 중요한 거야. 이해됐니? 됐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밑에 또 보면 만약에 이런 형태가 돼 있어. 그럼 반드시 일차식이 돼야 되니까 a는 영이 되어서 이게 이제 사라져야 하고, 요 일차 항은 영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근데 c에 대한 설명이 없지. 아, c는 영이어도 상관없고 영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쓰나 안 쓰나 상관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c는 자유롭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육백육십삼 번 일차식일 때 a가 될 수 없는 것은, 잘 봐. 동량 정리를 하세요. 자, 육 마이너스 a로 묶고 x 플러스 사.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얘가 뭐가 되면 안 돼. 이게 영이 되면은 될 수 없죠. 그치? 그러니까 영이 되는 a 값이 뭐냔 말이야. a는 육이라는 거죠. 그쵸? 맞죠? 그래서 오 번은 될 수 없고 나머지는 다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안 되고 나머지는 다 된단 말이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육백육십사 번에 간단히 하였을 때 x에 대한 일차식이 돼야 되니까 마찬가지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마이너스 a로 묶어서 x제곱 맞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고 플러스 일을 집어넣고 x 맞나요? 네, 플러스 자 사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러니까 x제곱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상수항끼리 동류항 정리를 한 거야. 그럼 얘가 일차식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분명히 마이너스 사 일차항이 있는 거 확인했죠? 그럼 나머지는 다 자유야. 그럼 뭐가 문제냐면 요 이차항이 있으면 안 돼. 얘가 있으면 이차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여기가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되어서 이게 사라져야 되는 거야. 이해됐죠? 음. 자, 그러면 이게 영이 되는 a는 뭐다? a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 되잖아요. 그치? 반드시 일차식이 되기 위해서는 a가 이가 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을 간단히 하면은 x에 대한 이 차, 일차식이 되고 상수항은 오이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가로 쓰고 마이너스 사에다가 플러스 b. 자, x제곱으로 묶이고, 그 다음에 x가 이제 여기 두 개 있으니까 일 마이너스 육이다 x 이렇게 되고, 상수항은 가로 속에 마이너스 a와 플러스 삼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내가 일차식이 돼야 하니까 요 자체는 영이 돼야 되고, 얘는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오니까 신경 안 써도 돼요. 그 다음에 상수항 자체가 요게 오가 돼야 되니까 하나하나 구해보자. 자, b는 사가 들어가면은 되겠고, 얘가 오가 되려면은 마이너스 a가 뭐가 된다? 이가 되면 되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면 양쪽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하자 이거죠. 마이너스를 곱해. 그럼 어차피 이게 저울이라고 생각하라고 그랬는데, 저울에다가 양쪽에 똑같은 행위를 하면은 여전히 저울의 그 평형은 바뀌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곱했다, 기존의 부호가 바뀐다, 이런 얘기고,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기존의 부호가 바뀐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해? 가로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고 마이너스 가로에다가 사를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 사가 어떻게 돼요? 요게 플러스가 되면서 마이너스가 들어와서 이렇게 되고, 이 전체의 값은 어떻게 정리된다? 어, 마이너스 여섯 개. 자, 이렇게 마이너스 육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육백육십육 번. 자, 간단히 했을 때 x에 대한 일차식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b로 묶어서 x제곱. 됐죠? 마찬가지로 가로에다가 마이너스 a 집어넣고 플러스 오 집어넣어서 x로 묶고, 이렇게 되는 거야. 상수항은 일이 되겠습니다. 얘가 일차식이 돼야 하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영이 돼야 되고, 얘는 영이 되면 안 된다. 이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일이 되니까 영이 돼야 되니까 b는 반드시 이여야 하고, 그리고 동시에 이거는 자 마이너스 a가 뭐면 안 돼? 마이너스 오가 되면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양변에 이건 이제 등식이기 때문에 양변에 똑같이 마이너스 일을 해줘도 괜찮습니다. 등식처럼. 알았지? 그럼 이 얘기가 뭐냐면 부호를 바꿨을 때 역시 같지 않다 이거예요. 부호를 동시에 바꿨을 때도 여전히 같지 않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오가 되면 안 되고요. 요게 이제 후보고, 맞지? 나머지는 다 틀려, 틀려. 그 다음에 b는 반드시 이여야 한다. 그러니까 뭐가 돼요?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자에 일차식을 대입하기. 원래 이제 문자에 숫자를 대입했었는데 식을 대입해서 정리하는 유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잘 봐요. 뭐 어려울 거 없어. 대입할 때는 그 대입되는 그 문자 자체를 가로로 바꾸면 되는 거야, 그냥. 알았지? 그 다음에 분배 법칙을 잘 해서 부호, 숫자, 문자 요 순서대로 계산 실수를 안 하는 게 핵심입니다. 알았지? 잘 봐요. 얘를 하고 싶어. 그러면 일단 순서가 뭐냐면, 일단 여 안에서도 A, A, B, B 동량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비 이렇게 놓고, 요거 이제 분배를 하는 거야. 그럼 플러스 삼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육 비 이렇게 놓을 수 있어요. 그럼 동량 정리를 하면은 요게 이가 돼요. 이. 얘가 지워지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지우면 세 개, 지우면 여기 세 개.
그래서 결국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 거야. 이 복잡했던 것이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이거 이에다가 가로치고 A에 해당하는 걸 여기다 대입할 거야. 이해됐니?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면 되고, 플러스 삼 한 다음에 가로치고 여기서 이제 B에 해당하는 것을 여기다가 이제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삼, 이, 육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이. 이해됐나요? 그럼 얘랑 얘 동량이니까 계산하면은 부호가 달라서 서로 지우면 플러스 쪽으로 세 개 남고, 서로 달라, 그치? 그럼 네 개를 지우면은 여기 네 개가 지워져서 플러스 팔이 남겠습니다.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팔 그냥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알았지? 그냥 자연스럽게 돼야 돼. 자, 다만 주어져 있는 요 식 자체가 동량이 있다면 이걸 먼저 좀 정리를 하고, 됐죠? 그 다음에 뭘 해준다? 그 다음에 대입을 하라 이 말이야. 괜히 여기다가 대입하면 대입 몇 번 해야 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야 돼. 근데 정리하고 할 때는 대입 몇 번 해야 돼? 두 번만 하면 된단 말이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입력하는 횟수를 최대한 줄이는 정리 작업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죠? 자, 이제 A랑 B가 주어져 있고 이거를 간단히 하여라. 방금 전에 비슷한 거 했죠? 삼에다가 가로 놓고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가로하고 사분의 삼 x 마이너스 팔분의 일 y 이게 되겠습니다. 자, 전개하면은 삼 엑스. 자, 두 번째 전개 그 분배할 때는 마이너스의 숫자가 일로 바뀌면서 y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얘는 이렇게 전개하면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에 요게 이제 일이 되고 이가 되고 삼이다. 그럼 뭐야? 이, 삼, 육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x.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부호가 플러스, 그 다음에 숫자는 일, 그 다음에 y. 이렇게 부호, 숫자, 문자 이렇게 하나하나 확인하면 된단 말이야. 어렵지가 않아. 그 다음에 얘네 둘을 계산하면 어때? 부호가 다르니까 지워. 세 개 지우고 세 개 지워. 삼이란 말이야. 근데 부호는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거고 얘네들은 하나씩 지우면은 없어진다 이 말이지. 이해됐죠? 그래서 남는 건 뭐다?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 A랑 이제 B가 주어져 있을 때 다음을 간단히 하였더니 A, B가 이제 많을 때는 이거부터 먼저 정리하는 거야. 그럼 자, 보겠습니다. A 마이너스 사 비. 그다음에 요거 이제 전개를 해주면 분배 법칙을 적용하면 마이너스 육 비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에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럼 자, 얘랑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쪽이 절대값 더 크니까 하나 지우고 이거 지워집니다. 이해됐죠? 둘을 보면은 이제 둘 다 부호가 똑같으니까 더하는 거야. 그럼 요게 이제 숫자 십이 되는 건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쪽으로 열 칸 있다 이거지. 누가? B가 마이너스 쪽으로 열 개 있다. 이런 얘기란 말이야. 됐죠? 자, 그러면 이 복잡한 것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 한 다음에 b 이렇게 바뀐 거죠. 그러면 이제 a 자리에 그대로 넣으면 돼. 마이너스 삼에다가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거 뭐 중괄호로 바꾸면 돼 이제 이런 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이 안에는 어떻게 해? 여기 뭐 이분의 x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그럼 이건 이제 정리하면 되는 거야. 요 마이너스 일이 이쪽으로 이제 영향을 딱 주면은 어떻게 돼? 이거 의미가 뭐죠? 마이너스 일의 곱이죠? 이거 의미가 뭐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의 곱 아니야. 곱하니까 얘는 일이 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이해됐죠? 그럼 된 거야. 그럼 앞에 있는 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일단 앞에는 계산이 끝났고, 뒤쪽에 이제 보니까 요거는 이제 가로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중괄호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야, 사실. 알았지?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돼요? 요거 이분의 이로 해가지고 분자끼리 계산하면은 분자 자리에 뭐가 올라가는 거야? 마이너스 이로 이제 계산이 되는 거죠? 그럼 요거 이제 괄호가 없다 생각하고 상수항끼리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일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전히 이거는 이게 가로가 있는 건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럼 얘네들을 이렇게 분배를 했을 때 어떻게 돼? 이게 이제 서로 약분이 되면서 이게 오가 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이해됐나요? 어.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없는 상태로 이렇게 볼 수가 있단 말이야. 맞아요? 그럼 전개하면 어떻게 되지? 이게 마이너스 오라고 생각해야 되니까 전개를 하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여기까지 그대로 놓고 마이너스 오 엑스 한 다음에 이제 플러스로 바뀌어서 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얘랑 얘를 봤을 때 세 개 지우고 이거 세 개 지우면은 두 개 남는데 마이너스로 두 개 남고 얘랑 얘는 이제 서로 지울 때 플러스에 두 개가 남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답은 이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로부터 A는 뭐가 된다? X 제외하고 나머지 마이너스 이가 되고 B는 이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얘는 대입을 통해서 푸는 건데 가로 빼기 가로란 말이야, 그치? 자, 여기 마이너스 이 집어넣고 뒤에 이를 넣으면 돼. 맞죠? 그럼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잖아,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사라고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육백칠십 번. 자, 다음을 딱 보자마자 얘네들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대입을 몇 번 해야 돼? 하나, 둘, 셋, 네 번 해야 된단 말이야. 정리해가지고 A, B를 한 번씩만 대입할 수 있도록 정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잘 봐. 자, 이 에이 그냥 놓고, 원래 이제 가로를 먼저 풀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얘를 먼저 하겠습니다. 육 에이 그대로 놓고 얘를 갖다가 요까지만 정리하는 거야. 마이너스 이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비 맞지? 뒤에 있는 거 빼먹지 말고. 됐죠? 그러면 안에서 좀 정리를 하면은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사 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사 비가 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가로 앞에 이제 플러스가 있고 이 에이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맞지? 그럼 정리를 하면은 이 에이 플러스니까 뒤에 영향을 안 줘요. 그대로 이제 더하기 붙여갖고 쓰면 되는 거야.
이해됐죠? 어, 변화가 없단 말이야. 그치? 얘네들 이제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어, 육에다가 a가 되고 마이너스 사에다가 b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이제 인제 대입하면 되는 거야. 인제. 됐죠? 정리하겠습니다. 육에다가 가로치고 a가 좀 복잡하게 돼 있는데 삼에다가 요거 가로가 있다라고 생각합시다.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 아, 플러스 이분의 가로가 있다라고 엑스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됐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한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요거 조심합시다. 자, 요거 이분의 어떻게 되죠? 이분의 가로치고 십 엑스 플러스 오 한 다음에 가로 안에서 역수의 곱 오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맞나요? 가로 닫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일 해주면 되는 거야, 이제. 됐죠? 자, 그런데 이제 봐봐. 분배를 해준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맞죠? 그러면 여기는 약분되면서 여기 이만 남게 되겠고, 없어지고, 그치? 얘는 이렇게 약분하면은 여기 삼이 없어지면서 여기, 아, 이가 없어지면서 삼이 남는단 말이야. 그러면 육의 역할도 끝났으니까 이렇게 빠져나가면 돼. 이런 식으로. 이해됐나요? 어, 요거 정리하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거는 일단 이랑 이가 약분이 되고 안쪽에서, 그 다음에 여기 오분의 일을 이런 식으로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 이해됐죠? 오분의 일을 곱하면 얘가 이가 되고 얘는 어떻게 돼? 요건 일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맞죠? 그래서 없어집니다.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제 요거 가로를 좀 지우고 얘가 이제 들어가서 곱하면 되는 거란 말이야. 이해됐죠? 자, 그러면 요거를 차근차근 해봅시다. 이제. 자, 마지막. 마지막 얘를 이제 차근차근 해보면, 자, 일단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요까지 됐습니다. 그치? 네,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요까지 된 거야, 이제. 자, 이제 이걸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 요까지 됐어, 이제. 마지막 마이너스 일 이렇게 붙이면 된단 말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하나씩 이제 이랑 삼이니까 요거 오 엑스가 되겠습니다. 맞죠? 이거 지워지고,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일부 해보자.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 이해됐죠? 어, 이렇게 됐고, 요거 좀 일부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오가 될 거야. 그죠? 그럼 얘네 둘을 계산하면은 어때? 부호가 다르니까 다섯 개 지우고 다섯 개 지우면 세 개가 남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x가 마이너스 방향으로 세 개 이렇게 있는 거고, 이거는 이제 부호 같으니까 열두 개가 된단 말이야. 마이너스 방향으로 열두 개. 됐나요? 그래서 나온 게 얘입니다. 알겠니? 그럼 x를 사용한 식, 정리된 식이 이거란 말이야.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습니다.